운석, 유성, 유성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누군가는 어두운 밤하늘에서 별똥별이 떨어질 때 소원을 빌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도 하고 그저 아름답게 떨어지는 그 모습이 신비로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받기도 하던 별똥별. 이 낭만적인 별똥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별똥별의 정확한 명칭은 유성입니다. 이 유성은 혜성과 소행성에서 떨어져 나온 티끌 또는 태양계를 떠돌던 먼지 등이 지구 중력에 이끌려 대기 안으로 들어오면서 대기와의 마찰로 불타는 현상을 말합니다. 하루 동안 지구 전체에 떨어지는 유성 가운데 맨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수없이 많으며 유성이 빛을 발하는 시간은 수십 초분의 1에서 수초 사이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유성은 유성체가 매우 빠른 속도로 지구 대기권에 들어서면서 밝은 빛줄기를 형성하는데 스스로 빛을 내는 항성과는 다른 우주 현상이고 지구 대기권에서 관찰되는 재미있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서 별똥별의 다른 이름은 유성이고 유성은 유성체에 의해 발생한다고 하였는데 그럼 유성체는 무엇일까요? 유성체란 태양계에 존재하는 바위에서 모래 정도 크기의 작은 물체를 말합니다. 이 유성체의 정의는 1961년 개최된 국제천문연맹 총회에서 행성 사이의 우주 공간을 움직이는 소행성보다는 매우 작고 원자나 분자보다는 훨씬 큰 천체로 처음 정립되었습니다. 하지만 커다란 유성체는 작은 소행성 크기 정도도 있어서 둘을 정확히 구분하는 명확한 경계는 없습니다. 유성체는 앞서 말했듯 대부분 혜성에서 떨어져 나온 부스러기이며 일부는 소행성에서 떨어져 나온 티끌 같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혜성의 경우 유성체는 일반적으로 혜성이 태양에 접근할 때 방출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혜성이 태양에 접근할 때의 속도는 일반적으로 초속 수십 킬로미터를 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혜성의 겉 부스러기들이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성은 쉽게 말해서 혜성에서 떨어져 나온 돌가루라고 생각할 수 있으며 유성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유성체는 대부분 굵은 모래알 정도의 작은 크기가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혜성에서 나온 유성체는 초기에 서로 모여서 띠를 이루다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햇빛에 의한 압력, 태양과 목성과 같은 태양계 안의 큰 천체에 의한 중력 섭동에 의해 원래 궤도를 이탈하여 태양계의 황도면에 퍼지게 됩니다. 이 중에서도 나이가 젊은 유성체는 유성체 띠가 존재하게 되는데 이 띠를 지구가 관통할 때면 1초당 한 개가 넘는 매우 많은 별똥별이 나타나며 이것을 meteor outburst, 별똥 만발이라고 합니다. 이 별똥 만발 현상을 지구에서 관측하는 경우 수많은 별똥별이 하나의 점에서 뻗어나오는 듯이 보여서 더욱 아름다운 장관을 이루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보다 나이가 있는 유성체의 경우 상대적으로 느슨한 형태의 유성체 흐름을 이루고 있으며 이러한 유성체 흐름이 지구를 관통할 때면 평균 1분당 1개 정도의 유성을 볼 수 있게 되는데 이를 유성우라고 부릅니다.
유성우란 다수의 유성이 비처럼 보이는 현상을 말합니다. 유성우의 정체는 혜성이나 소행성들의 찌꺼기로 이 천체들이 타원 궤도를 그리며 지구의 안쪽 궤도로 진입할 때 지나간 자리에는 천체들에서 유출된 많은 물질들이 남습니다. 따라서 매년 주기적으로 지구가 태양을 공전하다가 혜성이나 소행성들이 지나간 자리를 통과하게 되면 그곳의 찌꺼기들이 지구의 중력에 이끌려 대기권으로 떨어지게 되고 이것들은 유성우가 되어 우리에게 보이는 것입니다. 유성체들이 대기와 충돌할 때 같은 방향의 유성들은 한 지점에서 방사되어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점을 복사점이라고 합니다. 유성우의 이름은 복사점이 위치하는 영역의 별자리 이름을 따서 명명됩니다. 상당수의 유성우는 이미 밝혀진 혜성의 궤도에서 발견되며 눈에 띄는 유성우는 1년에 서너 차례 나타납니다. 오늘날 유명한 유성우는 페르세우스 자리, 사자자리, 오리온 자리, 쌍둥이 자리 유성우가 있습니다. 황소자리 유성우는 엔케 혜성과 관련되어 있고 물병자리와 오리온자리 유성우는 헬리 혜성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유성과 유성우는 종류와 관측자의 위치에 관계없이 새벽 한두 시부터 박명 전까지 가장 잘 보입니다. 이는 지구 공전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저녁 하늘의 유성체들은 지구 공전 속도 초속 30km보다 빨리 지구를 쫓아와야 유성으로 떨어지지만 새벽녘에는 지구가 지나가는 공간에 머물러 있기만 해도 지구와 충돌하여 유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잠깐 별똥별과 유성, 유성체, 운석, 그리고 유성우가 무엇인지 복습 차원에서 다시 한번 개운하게 짚고 가겠습니다. 별똥별의 다른 이름인 유성은 혜성 또는 소행성에서 떨어져 나온 조각 또는 태양계를 떠도는 먼지입니다. 그리고 유성체는 태양계에 존재하는 바위 또는 모래 정도 크기의 작은 물체를 말합니다. 즉 유성체는 유성보다 더 크고 소행성보다는 작은 것이라 보면 됩니다. 크기에 대한 명확한 경계는 없고 대충 정하여 알아서 부르면 됩니다. 이 유성체 중에서 좀 큰 것들은 대기권에서 타버리지 않고 지구에 떨어지게 되는데 이것들을 운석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성우란 다수의 유성이 비처럼 보이는 현상을 말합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별똥별은 유성이고 유성체는 유성보다 더 크고 소행성보다 작으며 지구로 떨어지는 유성체를 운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유성이 비처럼 보이는 것을 유성우라고 합니다. 유성우의 수는 지구의 전 하늘에서 관찰된 유성을 천정에서 보이는 것으로 환산하여 시간당 몇 개가 나타났는지를 계산하여 나타냅니다. 아주 어둡고 맑은 밤하늘에서 산발 유성이 10분에 한 개꼴로 나타나는 시기에는 유성을 1분에 한 개꼴로 관측할 수 있으며 이와 같이 맨눈으로 관측 가능한 유성우는 대략 한 달에 하나 정도 수준입니다.
즉 유성의 개수, 밝기 분포, 색깔, 복사점 등은 그 유성우의 모혜성에서 어떤 종류의 유성체들이 나왔으며 어떤 방향으로 얼마나 빠르게 지구대기로 들어왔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의 혜성에서 나오는 유성체가 큰 것이 많이 있으면 밝은 유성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유성체가 들어오는 방향이 지평선 아래에 존재하면 지평선에서 솟아오르는 유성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지구대기의 화학 조성이 고도에 따라 달라지므로 유성이 생기는 고도에 따라 색깔이 다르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유성체가 행성의 대기권에 끌려 들어가면 유성체는 마찰열에 의해 전체 혹은 일부가 증발하는데 이 유성체가 지구에 떨어지는 경우 초속 20에서 80km의 속도로 대기권에 진입하게 되며 이때 유성체는 대기와의 마찰로 인하여 매우 큰 압력에 노출되고 열을 발산하며 밝은 빛을 내게 됩니다. 또한 유성체가 대기와의 마찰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증발한 기체가 이온화되면서 밝은 빛을 내는 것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별똥별, 즉 유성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유성이 빛을 내는 과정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유성체가 대기와의 마찰로 빛을 내는 부분은 마찰이 진행되는 뜨거운 유성체가 아니라 유성체를 둘러싼 대기 속의 원자와 분자를 이온화했다가 재결합할 때 또는 들떴다가 가라앉는 과정에서 빛을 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빛은 원자나 분자의 종류에 따라 특유의 파장을 가지게 되고 이로 인해 유성들은 각각 다른 빛깔을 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유성들 중에서도 유난히 밝은 것들이 존재하는데 동양권에서는 이를 천구성이라고 불렀으며 서양에서는 fireball, 즉 화구라고 부릅니다. 국제천문연맹의 정의에 따르면 화구는 지상에서 맨눈으로 볼 수 있는 행성들보다 더욱 밝은 유성을 말하며 겉보기 등급으로는 마이너스 4등급보다 밝은 유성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밤하늘을 아름답게 수놓는 유성 중에는 매년 주기적으로 다시 지구의 모습을 비추는 것들도 있습니다. 1월 1일에서 5월 사이에 관측되는 4분의 자리 유성우가 있는데 이 4분의 자리 유성우는 목동자리 안에 있으며 1월 3일에서 4일 사이에 가장 잘 관측되어집니다. 4월을 대표하는 유성우로는 4월 16일에서 25일 사이에 관측되어지는 거문고자리 유성우가 있고 4월과 5월을 가로질러 나타나는 물병자리 에타 유성우도 있습니다. 물병자리 에타 유성우는 4월 19일에서 5월 28일 사이 동안 관측되어지며 가장 잘 보여지는 극대기는 5월 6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유성우가 물병자리 에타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물병자리에 속한 별 중 가장 밝은 별인 물병자리 에타 근처에서 발광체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물병자리와 관련된 또 다른 유성우로는 물병자리 델타 남쪽 유성우가 있으며 이 유성우는 7월 12일에서 8월 19일 사이에 관측되어 왔고 이 유성우의 극대기는 7월 28일에서 29일 사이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7월과 8월을 가로지르는 시기에 나타나는 또 다른 유성우로는 페르세우스 자리 유성우가 있으며 7월 17일 사이에서 8월 24일에 주로 관측되어 왔습니다. 이 유성우는 2000년 전부터 극동에서 관측되어 왔고 유럽에서는 로런스경의 눈물이라는 명칭으로 불려왔습니다. 이 유성우의 극대기는 8월 12일로 알려져 있으며 남반구에서는 보이지 않고 북반구에서만 약 7일가량 관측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10월을 대표하는 유성우로는 오리온자리 유성우가 있으며 10월 2일에서 11월 7일 사이에 주로 관측되어 왔고 이 유성우의 극대기는 10월 21일입니다. 11월을 대표하는 유성우로는 사자자리 유성우가 있는데 이 유성우는 복사점이 사자자리 감마별 근처에 있어서 이와 같은 명칭이 붙여졌으며 11월 14일에서 21일 사이에 관측되어 왔고 극대기는 11월 17일과 18일입니다. 마지막 12월을 장식하는 유성우로는 쌍둥이 자리 유성우가 있는데 이 유성우는 12월 7일에서 17일에 관측되며 극대기는 14일에서 17일경이지만 보통 14일에 가장 많이 관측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유성우는 해마다 관측되는 개수가 증가하는 것이 특징인데 최근에는 시간당 120에서 160개가량의 유성이 관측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우주에서 지구로 떨어지는 유성우들은 대부분 지구에 진입하면서 대기와의 마찰로 인해 모두 불타 없어져 버리기 마련이지만 그중 아주 소수가 지표면에 떨어져 발견되기도 하는데 우리는 이 물체를 운석이라고 부릅니다. 운석이란 앞서 말했듯 유성체가 대기를 뚫고 지표면까지 낙하된 것을 말합니다. 즉 지구로 떨어진 유성체를 운석이라고 합니다. 보통의 작은 유성체들은 대기를 지나며 모두 타서 없어지는데 조금 더 커다란 유성체들은 지표면까지 와서 거대한 운석 구덩이를 만듭니다. 현재까지 수만 개의 운석이 발견되었으며 지구에 충돌한 운석들 중 약 3%가 철 운석입니다. 실제로 철은 유성체의 구성에서 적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만 대기를 통과하는 동안에 격렬한 반응을 이겨내는 경향이 있어서 그 밖에 다른 성분들보다 생존율이 높습니다. 나머지 96%는 석질 운석이 차지하고 있고 석질과 철이 섞인 운석은 약 1% 내외입니다. 운석은 고대 시대부터 발견되어 왔는데 고대 인류는 이 운석을 종교적 숭배의 대상으로 여기기도 하였으며 고대 그리스인들은 낙하하는 운석을 보고 제우스가 지구에 떨어뜨린 것으로 여겨 운석이 떨어진 위치에 아르테미스 신전을 지었다는 재미있는 일화도 전해집니다.
운석은 보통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때로는 낙하하는 운석의 낙하 현상을 보고 직접 찾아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운석이 발견된 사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것은 1924년 9월 7일 전라남도 운곡에서 발견되었으며 가장 최근에 발견된 것으로는 2014년 3월 11일 경상남도 진주시 미천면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유성, 유성체, 유성우, 그리고 운석 등의 관측은 계속될 것입니다.